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널널한 개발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오전 열 시 십칠 분입니다. 어, 바야흐로 바이브 코딩의 시대입니다. 네, 개발자가 이제 에이아이라는 도구를 네, 아주 잘 사용해서 뭐 큰 결과물을 기존에 이제 한 사람이 하던 어떤 일을 뭐 이게 이제 여러 사람이 동시에 팀 단위로 할 법한 일을 혼자 해내야 되는 이제 그런 시대에 진입하지 않았, 않았나 싶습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쓰시는 AI 도구들이 있죠. 그 중에서 이제 좀 뭐 이제 통계를 좀 봐야 되겠지만, 뭐 어쨌든 현재까지는 이 클로드 코드가 조금 많이 대세인 것 같기는 해요. 뭐 이런 거 말고도 당연히 이제 커서도 있고, 뭐, 뭐 윈드서프 쓰시는 분도 있고 하실 텐데, 뭐 제미나이 쓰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바이브 코딩 하게 되면 클로드 코드가 좀 많이 앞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클로드 코드가 있고 클로드 데스크탑이 있죠. 예, 클로드 데스크탑이 있는데 이제 요 데스크탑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그 AI 도구의 어떤 설정 버전 형태, 그래서 이제 외부로 쓰던 걸 이제 에이전트 베이스로 가면서 이제 엠씨피 도라는 이제 그 프로토콜로 이제 주변의 어떤 도구들과 연동하면서 이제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죠. 이 바람에 이제 클로드가 더 주목을 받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클로드 코드가 나오면서 소위 이제 바이브 코딩의 어떤 대명사처럼 얘가 좀 자주 활용이 된 것 같은데, 클로드 코드에 대한 영상도 곧 준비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저는 윈도우 계열을 이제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다 보니까 이 윈도우즈 환경에서는 사실은 이제 엠에스사의 코파일럿이 제공이 되고 있었고, 요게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말고 일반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코파일럿이 사용이 됐었죠. 어, 현재도 지금 요 부분이 업데이트가 돼서 재밌는 기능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먼저 영상을 만들까 하다가 며칠 전에 나온 Copilot 씨엘아이를 소개해 드리는 게 더 유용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들어서 예, 마이크 앞에 앉았습니다. 우선 이 Copilot CLI 실행 화면부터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게 이제 Copilot CLI 실행 화면인데, 여러분 이제 기존에 이제 클로드 코드 같은 거 써보셨다면, 그리고 아니면 이제 제미나이를 써보셨, 제미나이 씨엘아이를 써보셨다면은, 아, 거의 이제 흡사하다. 예, 느낌이 그렇죠? 네, 그냥 특히 이제 표면적인 화면만 보더라도 그냥 여기에 코파일럿이라고 써 있을 뿐, 제미나이나 뭐 클로드 코드가 아니라, 어, 뭐 그런 거죠. 그냥 거의 흡사하구나. 그러면 이제 작동이라고 하는 측면에 있어서 그 방식이라든지 뭐 interfacing의 문제라든지 구조라든지 거의 흡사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클로드 코드니 제미나이 씨엘아이라든지 뭐 얘랑 이제 흡사한데, 뭐 어쨌든 요 클로드 저기 저기 뭐냐 코파일럿을 사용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 현재가 약 버전이 좀 이래요. 씨엘아이가 영 점 영 점 오 삼삼영 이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좀 프리뷰 성격이 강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Copilot CLI 무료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료로도 꽤 그, 요 자세한 거는 한번 찾아보시고요. 무료로도 꽤 사용이 가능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미 오래전부터 코파일럿을 이제 유료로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매달 십 달러씩 내면서 이제 요걸 쓰고 있었거든요. 이제 한 만 오천 원 정도 한다고, 만 사천 원 정도 한다고 봐야 되겠죠. 어쨌든 요거를 매달 내면서 쓰고 있었는데 솔직히 큰 활용을 하지 못했습니다만 이번에 좀 많이 활용하게 됐네요. 어쨌든 이 Copilot 씨엘아이를 쓰시려면은 우선은 설치를 하시기 전에 반드시 필수적으로 먼저 설치하셔야 되는 게 노드제이에스가 설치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엔피엠도 설치되어 있으셔야 되고 특이하게도 PowerShell이 버전 육 이상이 설치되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중요한데 사실 그 웬만한 바이브 코딩 경험을 하셨다면은 엔피엠, 뭐 노드제이에스, 유브이엑스, 심지어 아마 파이썬까지 설치가 다 되어 있을 거예요. 요거를 설치를 안 하면은 이제 엠씨피 도구 쓰는데 뭐 문제가 나거나 예를 들어서 이제 클로드 데스크탑 쓸 때 뭔가 조금 화면이 깨진다든지 뭐 이런 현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엠씨피 도구로 여러 가지를 뭔가 할 때 이제 파이썬이 요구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어쨌든 여기까지 주로 설치하지 않았을까. 다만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PowerShell이라고 하는 거는 요거는 이제 엠에스에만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별도로 설치하셔야 됩니다. 이거만 좀 유의해 주시면 되겠고, 요거는 Copilot CLI 홈페이지가 있죠. 그 거기 가보시면은 관련 링크가 다 제공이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설치 자체는 Copilot CLI 설치 자체는 엔피엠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install 해주시면 아주 쉽게 여러분 컴퓨터에 설치하실 수가 있고요. 사용하는 방법은 모든 설치를 끝낸 후에, 그러니까 클로드 코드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떤 그 바이브 코딩을 하고 싶은 디렉토리가 있죠? 그럼 그 디렉토리 가서 코파일럿이라고 그냥 입력하고 엔터 치셔서 실행하시면 됩니다. 거의 뭐 쓰는 명령어가 클로드 코드에서, 클로드에서 <laughs> 코파일럿으로 바뀌었을 뿐, 그죠? 그 지원, 이제 한 가지 재밌는 건 지원되는 모델입니다. 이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기준, 예, 어제 이게 자료를 제가 만들었는데, 요런 게 다 지원이 됩니다. 일단 기본 모델이 소넷 포에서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요 소넷 포를 쓰려면은 원래는 클로드를 쓰시는 분들 이제 소넷 포 쓰려면은 조금 예, 예, 유료 모델이었었죠. 얼마 전까지. 예, 지금은 그냥 예, 얘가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얘가 무료로 제공이 되는데 재밌는 거는 지피티 파이브하고 소넷 사 점 오가 지금 정말 최신 모델인데 이 최신 모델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큰 장점인 거죠. 왜냐하면은 클로드 소넷 사 점 오는 저거는 클로드 유료 사용자만 좀 쓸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아마, 아마 그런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요거는 좀 확인을 좀 안 해봤습니다. 제가 다 유료로 이미 쓰고 있어가지고 다 되다 보니까 돈 내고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알기로 사 점 오는 유료인가 뭐 하여튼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좀 제대로 쓰려면. 어찌됐건 요 모델이 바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피티 파이브도 들어와 있어요. 지피티 파이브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신 모델을 이용해서 뭔가 그 바이브 코딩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무엇보다도 소넷 그 클로드 코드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 버전 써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최소 이십 달러를 매월 내셔야 돼요. 매월 이십 달러를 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구글 제미나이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돈으로 이만 구천 원인가를 매달 내야 돼요. 얘는 또. 예, 달러로 치면은 요거는 이제 돈이 좀 꽤 나가는 편인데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돈 내고 있는 게 예, 클로드 코드 내고 있고 제미나이 내고 있고 예, 여기에 조만간 이제 커서 에이아이도 이제 유료 플랜을 써야 돼서 아마 에이아이에다가 제가 돈을 좀 많이 지불하게 될 것 같네요. 뭐 어쨌든 관련돼서 써보고 영상으로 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장점이 있다. 요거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게 써보니까 기존에 이제 클로드 그 소넷 사 모델이 있잖아요. 요 소넷 사 기본 모델, 요게, 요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성능이 꽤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제 지피티 파이브 기반의 이제 뭐 요런 걸 쓰는 요게 이제 요게 또 성능이 되게 좋다라고 하는데 우-, 요게 이제 써보면은 이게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그러니까 코드를 generate 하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요. 어, 가장 빠르고 좀 쉽게 결과가 잘 나와줬던 거는 사실은 이제 클로드 소넷 사 점 오가 개인적으로 좀 성능이 좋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퀄리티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편에 속합니다. 지피티 파이브를 사용하는 경우는 좀 많이 느려요. 그런 점들이 좀 단점으로 작용을 하게 되는데 제가 이 소넷 사 점 오를 이용하는 바이브 코딩 얘는 제가 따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그거는 이 영상 뒤에 이어가지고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지피티 파이브 쓰는 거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어찌됐건 지금 제가 간단한 이제 할 일 프로젝트 뭐 이런 거 해야 할 일, 뭐 to-do list죠. 그래서 아마 그 스프링 공부하시는 분들, 네, 스프링, 예, 스프링 부트든 스프링이든 요런 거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제 소위 이른바 미니 프로젝트로 만드는 것 중에 제일 흔한 것 중에 하나죠. 네, 그래서 할 일, to-do, 네, to-do list. 예, to-do list 프로젝트를 거의 미니 프로젝트로 대부분들 하시는데, 요런 거를 이제 그 요런 이제 소넷 사 점 오 같은 걸로 만약 클로드 코드로 만든다 그러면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면 그냥 생성이 끝나요. 네, 그리고 디버깅을 좀 하네 어쩌네 오류가 났을 때 그런다 쳐도 삼십 분 안에 모든 게 끝납니다. 네, 예, 그 소넷 한 사만 돼도 그래요. 그러니까 소넷 사 점 오는 더 빨리 끝나요. 주로 이십 분에 끝날 거예요. 이십 분 이하에서 끝나거나. 뭐 어떻게 하냐에 따라 이제 프롬프트에 뭐라고 입력했느냐에 따라 다르겠으나 어쨌든 뭐 그렇다.
근데 그때 제가 이제 했던 방식 그대로 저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절차를 이렇게 가져가거든요. 가져갑니다. 이제 바이브 코딩 할 때 이제 기획서 간단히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디비 스키마 정의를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필요한 CRUD 에이피, CRUD 에이피아이부터 좀 만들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개발이 진행되는 절차로 갑니다. 사실 요렇게만 해주시면은 뭐 간단한 요런 미니 프로젝트 같은 건 아주 쉽게 끝납니다. 어쨌든 그래서 제가 클로드 코드를 지금 실행을, 아, 저, 저 클로드 코드랜다. 코파일럿을 좀 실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요렇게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현재 제가 이제 실행되고 있는 위치를 여기로 잡아놨는데 모델을 지피티 파이브로 한번 잡아놨어요. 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바이브 코딩을 하는 부분을 잠깐 제가 좀 보여드릴 텐데, 얘한테 이제 여기 디렉토리 안에 이제 이런 게 있거든요. 데이터베이스 있다. 네, 그리고 이제 디비는 이제 에이치투 예, 데이터베이스 엔진입니다. 그래서 요거에다가 이제 뭐 접근할 수 있도록, 예, 뭐 여기 이제 스프링 부트 프로젝트가 있는데 뭐 요, 요것도 이제 얘기를 해놨어요. 그래서 네, CRUD 에이피아이를 지금 만들어 달라고 지금 얘기를 했거든요. 요거 한번 돌려볼게요. 돌려볼 텐데 이 지피티 파이브 모델이 이게 말씀드린 대로 속도가 <laughs> 굉장히 느려요. 그래가지고 요거 지금 뭐 CRUD 뭐 요거 해주는 것만 해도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겁니다. 뭐 이런 거 이제 계속 물어보면 이제 귀찮으니까 그냥 계속 알아서 진행하라고 그렇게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뭔가 진행이 될 텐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리퀘스트 쓰는 게 얼마나 남았는지 나, 나와 있거든요. 근데 간단한 프로젝트 하나 어제 테스트 해갖고 돌렸더니 한 삼 퍼센트가 그냥 훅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네, 지금 그 설명해드린 요, 요, 요 그냥 간단한 to-do list 프로젝트 하나 돌려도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뭐 진행하는 게 이제 나오는데 생각보다 속도가 많이 느릴 거다. 네, 요거 뭐 하라고 하겠습니다. 뭐 그래서 지금 요걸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 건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아서, 같아서 요거 완성이 되면 제가 다시 마이크, 그 영상으로 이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자, 그리고 계속 띵띵거리네요. 많이도 물어봅니다. 가만 보면은 얘가 좀 더 물어보는 것 같아요. 클로드 코드나 얘네들에 비해서. 자, 어찌됐건 뭐 그 가장 조금 저렴하게 바이브 코딩을 경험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제 생각에는 Copilot 씨엘아이도 꽤 괜찮은 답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가격이 지금 얘는 십 달러밖에 안 하기 때문에 엄청 싼 거죠. 가-, 제일 쌀 겁니다. 아마 바이브 코딩 할 수 있는 유료 도구로서는. 그러니까 뭐 이런 게 있다라는 점을 우선 알아두시고, 제가 그 to-do list 프로젝트 완성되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